제64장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한 사람이 인연을 맞이하려 만찬을 준비하고 손님들을 초대하기 위하여 종을 보냈습니다. 그 종이 첫 번째 사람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저희 주인께서 당신을 초대하십니다. 그가 종에게 말하였습니다. 상인 몇몇이 나에게 빚을 졌는데 그들이 오늘 밤 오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들에게 상환의 지시를 내려야 합니다. 죄송하지만 만찬에 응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 종은 다음 사람에 가서 말을 전하였습니다. 저희 주인께서 당신을 초대하셨습니다. 그가 종에게 말하였습니다. 나는 방금 집을 한 채 마련하여 하루 종일 일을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종이 또 한 사람에 가서 말하였습니다. 저희 주인께서 당신을 초대하셨습니다. 그가 종에게 말하였습니다. 나는 나의 친구가 결혼합니다. 그 필요연을 제가 마련해 주기로 되어 있어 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 죄송하지만 만찬을 사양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종이 또 한 사람에 가서 말하였습니다. 저희 주인께서 당신을 초대하셨습니다. 그가 종에게 말하였습니다. 나는 최근 큰 농장 하나를 샀는데 소작료를 거둘러 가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갈 수가 없습니다. 사양을 허락해 주십시오. 그 종이 돌아와 그의 주인에게 아뢰었습니다. 당신께서 만찬에 초청하신 분들 모두 사양을 하였습니다. 그 주인이 그의 종에게 말하였습니다. 길거리로 나가 내가 만나는 사람 누구든지 만찬에 올 수 있다고 하면 데리고 오라. 업자들과 상인들은 나의 아버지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니라. 참 답답해. 이거 지금 우리 도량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실이에요. 배고프면 찾아오고 배부르면 자기 일 바쁘다고 자기 일이 우선인 줄 알아. 그리고 나가고 보면 자기 일을 보면 그게 나중에 시험지에 걸렸다는 사실을 안다고. 우리는 이거를 분명을 해줘야 돼. 근데 여기서 단 한 가지 무엇이 있냐면, 종이 또 한 사람한테 가서 말했다. 저희 주인께서 당신을 초대하셨, 이 초대한 사람이 누군가 보면 나의 친구가 결혼한다고 그랬어요.
그의 필요연을 제가 마련해 주기로 되어 있습니다. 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이건 선약이, 언약이 아니고 선약이 되어 있어. 그리고 결혼은 일륜지 대사라는 거예요. 참 이 양반은 참 곤란한 입장에 서져 있었어요. 거룩하신 선지자의 말씀을 들으러 가야 하는가 하면 자기 친구의 일대 종사가 걸려 있는 것이죠. 백륜지 대사. 그리고 이건 미리 선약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저 같으면 이 친구의 필요한 모든 장소 결혼까지 그대의 손으로 다 해주기로 되어 있고 약속을 했다라면 그 선약이 우선이라 들어가서 그 일을 먼저 보거라. 저 같으면 그러한 입장에 그 입장을 내세워 주는 것이죠. 뭐 어저께나 그저께 잡아갖고 시간이 있으면 모르는데 딱 하필이면 오늘이 그날이라. 신뢰, 신용, 신의는 내가 쌓아가는 것입니다. 그에 대한 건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이죠. 약속. 너와 나의 약속이 소통하는 거 있는 거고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때만에 하나 되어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이 부분만큼은 분명하게 나의 분별을 어디에 두어야 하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이죠. 이미 이 결혼은 날짜를 잡았으면 석 달이건 넉 달이건 약속을 했고 그 날짜에 나로 인해 모든 게 이루어진다면 가야 되는 것입니다. 나머지는 나 먹고 살기 위해 당장에 벌어지는 그 일에 빠져 있어요. 시험지는 학교 교육을 받으면 학교 선생님이 네 얼마나 지식을 많이 쌓나 테스트해 보기 위해 보는 게 시험이고, 공부는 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 내 앞에 벌어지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는 것이라 이거보다 중요한 거는 없어요. 그래 공부했다고 하면 이 공부에 대한 시험지는 누가 주나? 하늘에서 주는 겁니다. 정확히 때가 되면 하늘에서 시험지를 줘요. 그대의 열정이 어떤가, 그대가 얼마만큼 그 빛의 자식으로서 티 없이 말고 깨끗하게 빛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가를 보기 위해 내리는 시험지죠. 제발 걸리지 마십시오. 내 욕심에 내가 걸려 들어가면 나만 힘들어집니다.
여기서 해석을 해보자면 살아가면서 가르침 받는 일보다 중요한 일이 또 있을까? 저마다 내 앞에서 벌어지는 일 해결하지 못해 어려워지는 것이라. 신뢰는 무엇이고 신의는 무엇이며 신용은 또 무엇인가? 사적인 일인가 공적인 일인 것인가에 따라 책임과 농도가 달리 묻어나는 것이고, 이에 따라 결혼만큼은 일론지 대사라 선악이 되었다면 문제가 다르다. 가르침은 사랑하며 살아가는 데 있습니다. 인간은 천지대자연과 소통할 때 인간과 인간끼리 소통하는 법입니다. 천지대자연과 소통, 그 가르침을 바르게 받지 못하면 인간과 인간끼리 소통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문제가 일어나는 것이죠. 대자연의 공부는 딱 한 가지예요. 내 앞에 있는 나와 소통하는 법을 가르쳐 주고 이 법을 내리기 위해 그 공부를 시키는 것입니다. 무엇이 우선인지 잘 알아야 하는 것이죠. 인간과 인간끼리 소통하지 못하면 천지 대자연과도 소통하지 못하는 것이라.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듯이 사랑도 선순환에 따른 것이죠. 위에서 아래로 내리는 법이에요. 어떤 이들은 그래요. 내리사랑이라고. 그러니까 집안에 아날로그 시대에 그 아날로그 집안에 보면 보통 네 식구는 식구가 아니야. 일곱 식구, 여덟 식구, 식구야. 근데 거기서 가장 눈치를 많이 보는 게 그 막내고, 그 다음에 일곱 식구다 하면 있는 둥 없는 둥 크는 이가 둘째, 넷째야. 그냥 툭 내버려줘도 자기들이 다 알아서 큰데, 아니 그 시대는 지가 먹을 만큼의 것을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부모들 손에 벗어나서도 스스로 커요. 그냥 막내가 내리사랑이라. 아, 그런 거짓말은 하지 마. 위에서 형제들이 다 뺏어가면 막내 뭐 갖고 갈까? 어? 막내는 진정 챙겨주지 않으면 갖고 갈 게 없어. 그래서 듣기 좋은 소리로 내리사랑, 큰애도 막내 사랑하고 둘째도 막내 사랑하고 셋째도 막내 사랑하고, 말은 좋지. 말은 좋아. 없어요. 누가 사랑해 줄까요? 사랑받는 이가 사랑하는 법을 알아요. 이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자, 있는 자가 가진 것을 먼저 주면 받은 자도 그가 가진 것을 주는 게 선순환 법이에요. 문제는 아무렇게나 막 주지 말아요. 네가 어려워진 것은 표적을 받은 거예요. 누구한테? 하늘에 계신 어버이한테. 네가 너의 행위를 다한다면 그대에게 주어졌던 것을 왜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뺏어갈까요?
그 이유는 분명히 있습니다. 어려워서 찾아왔다라는 건 네가 춥고 배고프다고 당장에 너의 춥고 배고픔만을 면해줘서는 안 돼요. 춥고 배고파진 이유와 원인을 일깨워 주면서 춥고 배고픔을 명쾌해 줘야 하는 것이죠. 그것을 모른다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왜 춥고 배고픈 가난한 너를 왜 나한테 왜 보냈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얘기를 했는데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돼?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믿사옵니다, 아멘, 할렐루야만 외친다고 될 것 같으면 세상 일이 안 변해요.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가르침이 무엇인가? 왜 나는 그 행위를 다하려 하지 않았던가? 그 행위를 다하려 하지 않았고 내 욕심으로 내 뜻대로 해보려 했기 때문에 얘야, 그러면 안 되느니라. 그리 살아서는 내 앞에 인연과 상충만 이룰 것이다. 그걸 깨워주기 위해 표적을 준 것이고, 이거를 깨치 못하면 계속 표적 받다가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나는 망했네. 나는 실패했네. 참 창피한 소리인데 그게 거룩한 소리인 줄 알아. 사업은 말입니다. 돈이 없어 망하는 게 아니에요. 돈이 없어 사업을 망했다고 얘기하는 이들은 합리주의적, 자기 핑계가 강한 이들이에요. 내 앞에 인연과 소통하지 못해서 그 결과를 가져온 겁니다. 명심하십시오. 어버이는 사랑을 가르쳤습니다. 내 앞에 인연과 소통할 수 있는. 소통치 못해서 어려워졌고 어려워졌기 때문에 너는 밥 먹는 거조차 힘들어해서 너를 끼워쳐 줄 수 있는 인연을 만나도록 해주었고 그 인연한테 왔어. 그랬으면 이루어 맞지 않는 인연은 그러한 모든 상황을 받아들여 함께 나가서 앞으로 다시 공부시키면 사회로 환원을 시켜야 하는 이들이기 때문에 사회로 환원을 시켰을 때에는 분명히 말해줘야 돼요. 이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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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진 것이라. 이러한 잘못 두 번 다시 저지르지 않기를 바란다고 그 이유와의 원인을 분명히 가르쳐줘야 하는 것입니다. 천지 어버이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모두에게 자기 기운에 맞는 것을 골고루 주었다고 말합니다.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그것은 서로 다른 음양이라 기운을 잘 돌려서 살아가는 게 3차원 육생계에 태어난 이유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 음양의 기운을 돌리는 원동력 역할을 한 자만이 내 자식이라 하면서 나를 아는 자는 예수밖에 없다 말씀하신 것이죠. 그 원동력, 상생 다 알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상생하냐? 말로만 상생 상생하지 마. 어떻게 해야 상생을 이루는 것인가? 그것을 공부에 깨닫게 좀 해줘요. 하느님 아버지 상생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상생 상생한다고 상생이 돼요. 나는 사랑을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 사랑만 한다고 사랑이 되느냐는 것이요. 상생은 선순환입니다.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사랑도 선순환이에요. 먼저 주고 후에 받는. 누가 먼저 줘야 되는지, 있는 자, 가지는 자, 누리는 자, 영위하는 자, 상층에 있는 이들이 그 행위를 다하지 못하면 상생 물 건너갔습니다. 사랑, 빛 좋은 개살구라는 것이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의 인간의 삶은 이리도 험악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진리를 구하는 자, 찾는 자를 찾으라고 했어요. 구하라. 진리를 찾는 자를. 구하면 줄 것이다. 찾으면 찾을 것이다. 찾으면 먹어라. 먹어서 소화시켜 흡수해라. 나의 뼈와 살로 만들어라. 그렇지 않으면 똥으로 나갈 것이다. 만들지 못하면 그 진리를 똥 속에서 찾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건 직접 내려온 말씀이셔요. 그 진리는 곧 나 하나님 어버이시다. 내가 진리요, 진리는 곧 나 하나님 어버이시다. 천지 대자연의 어버이가 곧 진리요, 너희 눈에 보이는 이 대자연이 곧 진리라. 인간이 관여치 않은 그 대자연은 너무나 잘 돌아가. 근데 욕심꾸러기 인간이 산속으로 들어갔다면 자연의 질서를 어겨갖고 지가 하고 싶은 대로 욕심구덩이로 만들어놔 그 자리에 쓰는 게 뭐예요? 천의 기운을 어기고 생긴 마천루야. 내 욕심에 마천루. 싸우고 충돌하고 부딪혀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게 살아가잖아. 전부 악다구리 쓰는 인간들밖에 더 있어. 돈만 있으면 다 할 거라고. 돈 가지고 뭐 할 건데? 보이는 것은 진리요, 내 앞에 온 연이 진리다. 이리 말씀하셨어요. 눈 뜨고 봐라. 세상을 바로 보기 위해서는 어떤 관점이 있어야 되는가? 어버이께서는 말씀하셨죠. 천지 대자연의 관으로서 세상을 바라보거라.